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1장 22절부터 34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고, 함께 읽습니다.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아멘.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 고양이와 호랑이는 크기가 비슷하지만은 그러나 고양이는 고양이만큼 자라고요. 그리고 호랑이는 호랑이만큼 큽니다. 강아지를 봐도 그렇죠. 말티즈라고 하는 강아지는 한 요만큼 크잖아요. 근데 리트리버는 말티즈만큼 컸다고 해가지고 다 큰 게 아니고 리트리버는 리트리버만큼 자랍니다. 우리의 영적 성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은 아브라함만큼 성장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적당한 선에서 성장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은 아브라함만큼 성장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 우리 마음속에 나는 더 성장하고 싶다, 나는 더 성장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소망과 확신이 여러분 마음속에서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먼저 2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랄 왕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을 찾아왔습니다. 한 나라의 왕과 그 국방부 장관이 아브라함을 찾아온 겁니다. 그리고 아브라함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당신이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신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지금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은 그 아브라함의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이 한 나라의 왕만큼, 그 한 나라의 왕에 비견할 만큼 그 영향력이 대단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요. 특히 이전에 아브라함의 모습을 알고 있던 아비멜렉이 지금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은 아브라함이 외적으로, 외면적으로 상당한 재력과 힘을 갖추었을 뿐만 아니라 그 내면에서도 상당한 성장을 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21장인데 그 전 20장, 창세기 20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창세기 20장의 내용이 뭔가요? 아브라함이 그랄 왕 아비멜렉을 만나가지고 자기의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속인 그 이야기, 그 내용이 20장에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아비멜렉이 그것 때문에 참 곤욕을 치르게 될 뻔했는데, 그래서 이 사실을 알고 아브라함한테 왜 속였느냐라고 물을 때, 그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대답을 했나요? 창세기 20장 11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아브라함이 그곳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니까 내가 세상 방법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세상 편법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때의 아브라함의 모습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지만 세상 가운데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간 모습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탓을 하면서 환경 탓, 가정 탓, 직장 탓, 뭐 여러 가지 탓하잖아요. 직장 때문에, 뭐 가정 때문에, 이런 환경 때문에 내가 비록 하나님 믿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적극적으로 살아가지 않는 모습이 아브라함의 모습이었어요. 교회를 다니지만은 뭐 여러 가지 핑계와 탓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믿음으로 살지 않는 그런 모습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아브라함의 모습이 아비멜렉에게는 어떻게 비쳤을까요? 이런 아브라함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비쳤을까요? 아비멜렉은 외면적으로는 아브라함을 후대했습니다. 그러나 속으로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창세기 20장 16절입니다. 사라에게 이르되, 이제 아비멜렉이 사라한테 얘기하는 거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1000개를 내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비멜렉이 사라한테 아브라함을 얘기하면서 너의 남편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너의 오빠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당신의 남편에게 은 1000개를 줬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은 1000개를 당신 오빠한테 줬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상당히 좀 뼈가 있지 않습니까? 좀 가시가 돋쳐 있지 않습니까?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이 자신에게 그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이 언짢았던 거예요. 실망스러웠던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나 하고 마음이 대단히 실망스러웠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창세기 21장을 보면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다시 말하면 아비멜렉이 보기에도 아브라함이 이전보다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엄청나게 성장했다라는 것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오늘의 내 점수가 최종 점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내 점수가 최종 점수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20장에 아브라함에게 점수를 매긴다면 한 몇 점쯤 줄 수가 있을까요? 100점 만점에 10점, 20점, 아니면 50점, 뭐 어찌 됐든지 간에 낙제 점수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만일 아브라함이 그 시점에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 이 점수가 내 최종 점수라고 하는 걸 생각하면서 내 최종 점수로 알고 낙심하고 거기서 성장을 멈추어 버렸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래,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해 주셨는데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내가 가만히 나를 보니까 내가 하나도 성장한 것도 없고 발전한 것도 없고, 아, 그래, 나는 안 되나 보다, 여기까지인가 보다, 그렇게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충분히 그런 환경이었죠. 충분히 그런 실수를 한 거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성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성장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20장에서의 아브라함의 점수가 최종 점수가 아니었던 거죠. 오늘 우리들 가운데 어떤 사람은 창세기 20장에 와 있는지도 모릅니다. 신앙생활 한 지 오래됐는데 가만히 보니 아니, 발전한 것도 없고 성장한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신앙생활 처음 할 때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은 더 퇴보한 것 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 나는 안 되나 보다. 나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그리고 오늘의 내 점수를 최종 점수라고 생각하면서 낙심하는 거죠. 한국 교회도 어쩌면 창세기 20장에 와 있는지도 모릅니다. 아비멜렉의 눈에 아브라함이 참 좋지 않은 이미지로 비쳤잖아요. 창세기 20장에서. 그렇듯이 한국 교회의 이미지도 세상 사람들의 눈에 그렇게 좋지 않은 점들이 여럿 비치는 그런 상황에 있는지도 모르죠. 아니, 그런 상황에 우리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교회인 우리는, 우리가 교회잖아요. 교회인 우리가 아, 이게 최종 점수구나, 한국 교회의 최종 점수구나, 그렇게 생각하곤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의 생각이 틀렸습니다. 오늘의 점수가 최종 점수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생각한 게 틀렸습니다. 오늘의 우리의 점수는 최종 점수가 아닙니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에 대해서 좋지 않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이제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완전히 새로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는 일마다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걸 지금 보는 거죠. 그리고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의 발전은 지금 잠깐 있다가 그쳐버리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 될 것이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자, 23절을 여러분 보십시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하고 지금 평화조약을 맺잖아요. 아, 이 사람은 보통 사람이 아니다. 지금 빨리 좋은 관계 맺어놓지 아니하면 나중에 큰일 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평화조약을 맺는데, 그런데 자기 자신하고 아비멜렉 자기 자신하고 자기의 아들하고 자기의 손자, 후손들이거든요. 그 후손들, 그 후손들에게까지라고 얘기하면서 조약을 지금 맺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아브라함의 성장이 단순하게 지금 반짝하다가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번창하게 될 것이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오늘의 점수가 최종 점수가 아닙니다. 한번 여러분 따라 하시겠어요? 오늘 내 점수가 최종 점수가 아니다. 오늘 점수가 여러분 최종 점수가 아니에요. 우리는 성장할 거예요. 앞으로 더 좋아질 거예요. 그러므로 낙심하지 마세요. 발전할 생각을 하세요. 왜 물러날 생각을 하시고 포기할 생각을 하시나요? 멈출 생각을 하시나요? 발전할 생각을 하십시오. 우리는 반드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자, 디모데전서 4장 13절 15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갈 때까지 성경을 읽는 일과 권면하는 일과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십시오. 이 일들을 명심하고 힘써 행하십시오. 그리하여 그대가 발전하는 모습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십시오. 바울이 디모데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 읽는 일 열심히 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으로 권면하는 거, 위로하고 격려하는 일 전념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가지고서 열심히 가르치십시오. 그렇게 하면 모든 사람들이 보기에도 당신은 발전하게 될 겁니다. 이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 그러면 반드시 당신은 사람들이 보기에도 발전하는 모습으로 그렇게 성장해 있을 겁니다. 라는 거예요. 이건 디모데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면 우리는 반드시 성장하게 될 겁니다. 작년에 보니까요, 성경을 8독 하신 분도 계시고 12독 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한 달에 한 번 성경을 1독 하신 거예요. 그리고 지난주 주보를 보니까 성경 1독 하신 분이 36분이나 되더라고요. 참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제가 그렇게 볼 때, 아, 이렇게 성경을 사랑하고 성경을 읽고 묵상하시는 분들이 우리 교회에 많구나라는 걸 볼 때 얼마나 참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말씀 안에 발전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면 우리는 발전해요. 아브라함의 발전 역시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안에 거할 때 발전한 겁니다. 그 발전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발전이기도 하고요, 동시에 사람과의 관계의 발전이기도 합니다. 자, 25절을 보겠습니다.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이 파놓은 그 우물을 빼앗아 간 일이 있었습니다, 이전에. 근데 아브라함은 즉각 막 항의한 게 아니죠. 즉각 항의한 게 아니에요. 아비멜렉이 그 사실도 몰랐어요. 오늘 본문에서야 알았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이 그 일을 당하고서 기다린 거죠. 가장 적절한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복수하려고 기다린 게 아니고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기다린 거예요. 복수하려고 기다렸다 그러면 지금 아비멜렉이 와가지고 평화조약 맺자 그럴 때 상당히 아브라함한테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인데, 그럴 때 그걸 거절했겠죠. 아니면 그렇게 찾아온 걸 기회로 삼아가지고 그 사람에게 막 못된 말도 뭐 할 수가 있었겠죠. 그러나 아브라함의 목적은 복수하는 것이 아니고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서운한 걸 가지고서 관계를 발전시키는 거예요. 우리는 서운한 것 가지고 복수하잖아요. 좀 저 사람이 나한테 좀 서운하게 했어요. 그러면 나중에 그것 가지고 복수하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말이에요, 서운한 것 가지고 있다가 그것 가지고 관계를 발전시켜요. 자, 28절부터 30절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음은 어찌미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암양 새끼 일곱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멜렉이 이거 뭐냐 그랬더니 이 암양 새끼 일곱을 가지고서 내가 이 우물 팠다는 증거로 삼으라, 그런 얘기죠. 이 우물은 원래 아브라함 거예요. 아브라함이 팠어요. 내 거예요. 그런데 이걸 내 거라고 하는 걸 증거로 삼기 위해서 그 아비멜렉한테, 그걸 빼앗아간 종의 주인인 아비멜렉한테 일곱 암양 새끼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아비멜렉을 적대하거나 경쟁자로 여긴 게 아니고 함께 살아갈 사람으로 여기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결코 무례하게 대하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잘못했죠, 분명히. 그 사람이 진짜 잘못했죠. 그러나 잘못했지만 무례하게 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땅에 배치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그 땅에 보내신 거죠. 아브라함이 좋아서 거기에 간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 땅에 배치시키셨어요. 하나님이 그 땅에 보내셨어요. 그 이유는 뭘까요? 그 땅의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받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그 땅에 아브라함을 배치시킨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국 땅에 배치를 받았어요. 이 부산에 배치를 받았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부산 땅에 지금 배치하신 거예요. 그 이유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이 땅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회복되게 하려고 우리를 여기에 배치시키신 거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희생자이잖아요. 사탄에게 지금 희생된 사람이잖아요. 그 희생된 사람이 회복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여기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마치 우리의 대적인 것처럼 무례하게 하거나 경멸하는 것, 그것은 성숙한 모습이라고 할 수 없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우리의 형제 자매가 무슨 모자라는 사람인 것처럼, 그런 사람인 것처럼 무시하거나 무례하게 행하거나 윽박지르거나, 그런 것은 성숙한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느 지역에 전도하는 이야기를 들으니까요, 이렇게 전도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요. 전도지를 주는데 노란색 전도지를 이렇게 나눠주면서, 근데 그 노란색 전도지 안에 이렇게 적혀 있대요. 당신은 지금 옐로우 카드를 받으셨습니다. 한 번 더 받으면 퇴장입니다. 이렇게 적혀 있더라는 거예요. 무시무시하죠. 축구에서 옐로우 카드 한 번 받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옐로우 카드 받으면 퇴장이잖아요. 레드 카드 받은 거하고 똑같잖아요. 당신 지금 옐로우 카드 받았어. 지금 빨리 정신 차리고 하나님한테 안 돌아오면 너 지옥이야. 이 얘기 아닙니까? 맞는 말일 수는 있지만 성숙한 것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비멜렉한테 내가 판 우물 네 종이 빼앗아 갔잖아. 이 나쁜 놈아, 빨리 내놔. 안 그러면 너 벌 받을 거야. 맞는 말일 수는 있겠지만, 만약 이렇게 얘기한다면 맞는 말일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성숙한 모습은 아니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판 우물이 빼앗겼는데 그것에 대해서 오히려 아비멜렉한테 7마리 암양을 주고서 이게 내가 판 우물이다라고 하는 증거를 삼으라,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성숙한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성장한 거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발전했다고 인정할 만큼 성장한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주요 요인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데 있는 거예요.
한순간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기억하는데 그 성장의 요인이 있었던 거죠. 자, 33절 말씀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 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 에셀 나무를 심었습니다. 에셀 나무를 심은 것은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함이었죠. 하나님을 기억하려고. 여러분, 우리 기억력, 여러분의 기억력을 여러분 신뢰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기억력을 신뢰할 수 없어요. 대단히 감사하고 그리고 일평생 감사할 거라고 생각하는 그 일이 오늘 일어났다 할지라도 그래서 절대 안 잊어버릴 거야. 아니요. 한 달만 지나면 가물가물해질걸요. 아브라함 자신도 자신의 기억력을 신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에셀 나무같이 뿌리를 깊이 내리고 그리고 오랫동안 자라면서 크게 자라는 나무를 심어서 그 나무를 보면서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려고, 잊지 않고 오랫동안 계속해서 하나님을 기억하려고 그 에셀 나무를 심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후퇴하지 아니하고 계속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전진하지 못하도록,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성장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게 뭔가요? 내 안에 있는 나의 결점, 나의 약점인 거죠. 다른 거겠어요? 내 약점, 내 결점이 결국은 내가 앞으로 전진하고 성장해 나가는데 방해 요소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신의 결점과 약점이 드러난다 할지라도, 발견되는 순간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20장에서 아비멜렉을 만나서 자신의 결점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사라와 같이 살면서 이삭이 태어났을 때 그 이스마엘과 이삭 사이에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자신의 약점, 이전에 잘못했던 그 잘못과 자신의 약점이 두드러지게 드러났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정이란 안식처이기도 했겠지만 자신의 약점과 결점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나타나는 곳, 그게 가정이었습니다. 그 어느 곳보다도 분명하게 내가 얼마나 약한지, 내가 얼마나 결점이 많은지 그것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곳, 그곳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약점으로 인해서 그는 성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더 의지하고 하나님 더 기억하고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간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 어떤 만남은 우리의 결점을 분명하게 드러나게 할 겁니다. 우리의 삶에서 만나는 어떤 사람과의 만남은 내 안에 있는 결점을 분명하게 드러나도록 만들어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결혼해서 아이를 키울 때 결혼하고 나면 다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오히려 결혼하고 나서 그리고 아이를 키워서 아이를 양육할 때 우리는 내 안에 그동안 숨겨져 있었던 내 약점이 얼마나 큰가라고 하는 것을 가정 속에서 아이를 양육하면서 그게 분명하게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때 우리는 아브라함의 성장을 생각해야 합니다. 모든 환경과 처지가 좋아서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여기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함으로 우리는 성장하는 거예요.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처지가 너무 좋아서 우리는 성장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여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신뢰할 때 우리는 성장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결점과 약점이 많은 사람이잖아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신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자신이 얼마나 약점과 결점이 많은 사람인가요? 우리는 앞으로 살아가면서 어떤 환경 속에서 내 안에 있는 약점과 결점이 더 분명하게 더 크게 드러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곧 포기하라는 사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더 기억하고 더 의지하라는 사인입니다. 우리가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더 기억하고 더 의지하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더 분명히 붙들고 살면 우리는 반드시 성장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은 아브라함만큼 성장합니다. 여러분은 믿음 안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그러므로 성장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실 때 창세기 20장에서 아비멜렉의 눈에 비친 거짓말이나 하는 아브라함과 오늘 본문 21장에서 아비멜렉에게 비친 아브라함의 그 훌륭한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리고 그 사이에 일어난 발전과 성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창세기 20장에서의 아브라함의 형편없는 점수가 최종 점수가 아닌 것처럼 오늘 우리의 점수가 최종 점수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다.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 드러나는 우리의 약점과 결점이 성장을 포기하라는 사인이 아니며 더욱더 하나님을 기억하고 의지하라는 사인임을 기억하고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성장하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은 결점과 약점이 참 많습니다. 그것이 어떤 사람을 만남으로 발견되기도 하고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면서 또 자녀를 양육하면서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환경 속에서 아브라함이 성장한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점수가 최종 점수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성장을 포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환경을 통해서 드러나는 결점과 약점이 물러서라는 사인이 아니며 하나님을 더욱 기억하고 더욱 의지하라는 사인임을 깨닫게 하시고 지금 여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굳게 믿으며 아브라함이 성장한 만큼 우리도 성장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